보봉. 잘 잤어? 아이고 졸려. 너도 졸리지. 물도 다 마셨네. 아이고 이 물대장들. 빨리 밥 줄게. 응. 코코 일로. 이야, 많이 싸네. 코코야. 야, 이게 밤새 싼 거라고 너네? 코코의 보험. 코코야. 코코 일로 와봐. 음, 말갈량이 기집애. 치우자마자 바로 싸주시네요. 치. <laughs> 웃겨. 응가도 한다. 겁나 진지한 얼굴. 잘 묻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어이, 잘해. 얼굴 아파. 아이고. 아이. 치킨이었는데 미쳤다. 미쳤습니다. <laughs> 잘한다, 코코야. 오. 오. 우와. 이야. 야. 차차 저기 있었네. 차차 되게 좋은 데 자리 잡았구나. <laughs> 차차, 너 거기 어떻게 쏙 들어갔냐? 안 먹었나 보다. 기다려, 차차야. 차차, 응, 봅시다. 차차야, 맘마 먹자. 먹어, 차차. 안 보고 있을게. 차차 먹어. 차차 거야, 그거.
가. 코코, 코코, 자, 자, 자. 코코, 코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 여기까지 와. 오, 용감했어. 코코 녹여버리기, 녹여버리기. 코코를 녹여라, 코코를 녹여라. 코코 빵, 빵. 우와. 일로 와. 으, 으, 우리 코코 발라다녀. 빵! 우리 코코 빵! 끈이야, 맘마. 맘마. 음, 무서워, 기집애. 옳지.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응? <laughs> 맛있어? 잘 먹었다. 수고했어. 둘이 왜 그러고 앉아있어? 진짜 웃기는 놈들이네. <laughs> 진짜 웃겨. 참나. 아이고, 애틋하다, 애틋해. 아이고, 웃기고 있어, 진짜. 보보야. 엄청 귀엽네. 코 자. 응, 거기서 코 자. 아이고, 이뻐.
이거 이거 귀여워 죽겠네 진짜. 웃기고 있어 정말 너네. 응? 뭐 안 데리고 왔으면 어쩔 뻔했어. 이야. 코코가 누난가? 그런 해주네. 응? 귀여워. 너무 귀여워. 등에 발 올리고 있어요. 보보가 입소한 지 이틀째 됐는데 코코가 옆에서 이렇게 잘 챙겨주니까 보보는 되게 금방 적응을 했거든요. 문제는 차차. 차차가 다리가 아무래도 안 좋다 보니까 다리가 불편해서 지금 많이 예민해진 상태예요. 코코, 음, 코코가 착하다. 동생이라고 또 이렇게 챙겨주고. 어, 쪼니 맘마 하세요. 맘마. 아, 쪼니야, 맘마. 뭐 하질 않아. 맘마. 음, 봐봐. 먹어. 쪼니 먹어. 왜 화가 났을까? 야, 캣타워 잘 쓰네 너 이제. 화났어. 알았어. 난 똥 치우고 있을게. 그거 먹어. 알았지? 우리 쪼니 응가 좀 볼까요? 오, 응가 상태 아주 좋아졌습니다. 이제 무름변은 안 싸네요. 치즈를 먹을 것 같아서. Oh my god. 떨어뜨렸어? 아이고, 엎어졌어. 아이고, 우리 애기. 밑에다 줘야겠다. <laughs> 맛있게 먹다가 흘렸어. 아이고, 내가 다시 줄게. 미안해, 미안해. 기다려. 치워줄게. 아이고, 우리 쭈니가 일을 저질렀네. 다 흘렸네, 다 흘렸어. 그지? 아이고, 아까워, 우리 애기. 내가 줄게. 괜찮아. 세 캔을 다시 깠습니다. 그냥 내려와서 먹어. 너도 좀 움직여야지. 그치? 운동을 좀 해야지. 우리 좀 뚱뚱해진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우리 쪼니가 놀라지 않게. 이거 봐봐. 어때? 어우, 무서워. 오! 음.
<laughs> 쫀니야. 오. 야, 야, 이거 씹어먹으면 어떡해. 아, 이쁘다. 쫀니야, 이거 이쁘다. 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큰일 났네. 역시 강한 엄마는 다르다. 맘마, 냠냠, 봐봐. 먹어봐. <laughs> 눈은 왜, 왜 찡긋찡긋하는데 지금 저 츄르에 가바펜틴을 좀 섞었어요. 좀 이 네카라를 풀어주려고. 에이구, 코에도 츄르 묻고 얼굴 완전 떼꼬장머리 됐네. 정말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쫀니야, 네카라 빼주려고 그러는 거야, 네카라. 우리 쫀니 네카라 풀을 수 있죠? 어, 나 왜 이렇게 긴장되냐. 쫀니야, 우리 쫀니 해치는 거 아니에요? 응? 긴장하지 말아요. 긴장하지 말아요. 쫀니 이리 올까? 오구 놀랬어. 오구 놀랬어. 우리 애기 오구 놀랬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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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냠냠. 별거 아니지요. 쫀니야. 아이고, 우리 쫀니. 네카라를 담요로 덮어갖고 풀어주긴 했는데 지금 엄청 놀랐어요. 어, 미안해, 미안해. 애기 미안해. 애기 쉬어, 쉬어. 미안해, 애기야. 응? 우리 쫀니 자유롭게 해주고 싶어서 그래. 알지? 쫀니. 참치 먹어, 참치. 우리 쫀니 좋아하는 참치. 알지? 이따가 참치를 넣어줍니다. 먹고 노여움을 푸세요. 우리 공주님. 응?